안녕하십니까. 88 Daddy입니다. 부활절 연휴 기간입니다만 요즘 코로나 사태로 걱정이 많습니다. 그리고 코로나 감염 의심이 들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지금 코로나 치료는 어떻게 되고 있는지 알아보고 코로나 사태로 인한 여러 현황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4월 11일 캐나다에서는 총 확진자가 22,000명이 도달했고요. 사망자는 569명을 넘었습니다. 온타리오는 6,600명에 가까운 확진자가 늘어났고 256명의 사망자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온타리오주의 비상사태가 23일 목요일까지 연장되었습니다. 원래 13일 월요일까지로 정해졌던 비필수 업종의 영업 제한이 열흘 연장된 셈입니다. 이것은 확진자 증가세가 꺾이지 않고 있기 때문이죠. 그러다 보니 자택에서 감염이 되었을지 모른다는 우려가 많은데요. 의심되는 증상이 있을 경우 아래 웹사이트로 해서 연락하셔가지고 자가 진단 후 정말 코로나 테스트를 받아야 되겠다라고 판단이 든다면 토론토 보건당국으로 월요일에서 일요일 오전 8시에서 오후 8시 사이에 416-338-7600으로 전화를 해서 받으시면 됩니다. 정부는 의심 증상이 있다면 스스로 자가격리를 하라고 추천하고 있는데요. 이때 손세정제, 의료용 마스크, 비누 등을 준비해서 격리에 들어가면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증상이 심해지면 전화번호가 1-886-797-0000으로 연락을 취해야 한다고 합니다. 병원에서는 병세를 완화하기 위해 해열제, 타미플루가 사용되지만 그 외에 다양한 처방을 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 처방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보면 첫 번째로는 미국 대통령이 언급했던 클로로킨, 하이드로클로로킨이 있습니다. 뉴욕주에서 코로나 바이러스 치료 시험약으로서 사용 허가가 되었습니다. 이 약은 말라리아 치료제로 알려져 있으며 값이 저렴합니다. 200ml 100정에 캐나다 달러로 한 100불 정도를 한다고 하네요. 미시간주의 민주당원이 가슴 통증이 와가지고 이 약을 투여하였는데 2시간 만에 통증이 완화되고 결국 완치에 이르렀다고 합니다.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에게 감사의 글을 올렸다고 보도가 됐는데요. 대통령이 언급을 하지 않았더라면 숨을 가쁘게 쉬는 상황에서 자신은 이 약을 몰라서 먹지도 못했을 거라고 하면서 굉장히 감사의 글을 올렸다고 합니다. 물론 CNN 등 주요 언론은 이 기사를 다루지 않았고요. 주로 부작용에 대해서만 다뤘다고 합니다. 특히 눈이 나빠진다고 집중 보도를 했다고 합니다. 실제 6개월 정도 장기 복용을 할 경우에는 눈이 나빠지는 부작용이 있다고 하네요. 두 번째로는 한국에서 많이 사용했다는 렘데시비르라는 이 약이 있습니다. 이 약은 코로나 바이러스 복제 교란 및 증식 억제를 목적으로 에볼라 치료제로 개발되었으나 효과가 잘 검증이 안 돼서 보류된 약이라고 하는데요. 메르스 때 상당한 효과를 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4월 11일 한국 임상 실험 결과 중증 환자 68%가 증상 호전이 됐고요. 49%가 완치, 13%는 사망하였다고 발표되었습니다. 세 번째로는 캘레트라로 알려진 로피나르하고 리토나비르라고 하는 약인데요. 에이즈 치료제로 개발된 약인데요. 메르스 때 상당히 효과를 보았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인터페론 베타가 있는데요. 사스에는 효과가 있었다고 하는데 부작용이 많아서 그냥 알려져만 있는 약입니다. 그리고 파비피라이즈 아비간이라는 약이 있는데요. 일본의 독감 치료제고 가슴 통증 완화, 중국에서 코로나 치료제로 효과를 봤다고 하는 약입니다. 아르비돌이라는 약인데요. 러시아의 독감 치료제가 있습니다. 그리고 구충제 이버멕틴이라는 것이 호주에서 아마 세포 실험을 했는데요. 그 결과 코로나 바이러스가 24시간 이내에 완화되고 그다음에 48시간이 지나면 바이러스가 싹 사라진다는 보도가 있었습니다. 임상 실험을 해야 된다고 합니다. 미국에서 50만 확진자의 세계적으로는 1.7 million people이 지금 확진이 됐고요. 약 10만 명이 사망에 이르고 있다고 합니다. 코로나로 인한 후폭풍이 전 세계 국가를 강타할 것으로 보이고 있는데요. WTO는 교역량 13%에서 또 32%까지 감소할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고요. 2분기에는 아마 GDP의 2.8% 정도가 마이너스 되지 않느냐. 그리고 이게 3분기까지 계속되면 마이너스 8%의 GDP 감소가 있을 거라고 예상을 한다고 합니다. 캐나다는 2월 5.6%의 실업률이 3월 7.8%로 급증하면서 100만 개 이상의 일자리가 사라졌다고 합니다. 코로나19 사태 영향으로 연방정부로부터 지금 긴급 지원금이 지원되고 있는데요. CERB라고 하는 지원금이죠. 받는 수혜자가 4월 10일 기준으로서 500만 명에 달한 것으로 집계가 됐다고 합니다. 또한 코로나 때문에 타격 입은 사업체에 최고 4만 달러까지 대출해주는 지원금 CEBA가 접수 첫날인 9일에만 5곳 시중은행을 통해서 6만 9천 건이 승인됐다고 하고요. 총 승인된 금액은 27억 6천만 달러에 달한다고 합니다. 아무튼 실업 사태는 중장기적으로 경기 불황과 부동산이 급락으로 연결될 수 있고요. 그거로 인해 가지고 금융사 부실로 이어질 수 있어서 캐나다 정부는 개인과 기업의 긴급 자금을 지금 수혈하고 있습니다. 확진자 증가세가 계속 꺾이지 않으면 코로나 사태는 3분기까지 이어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정부도 상당히 긴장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빨리 어느 정도 기온이 올라가서 확진자 증세가 꺾일 거라고 바라고 있습니다만, 기온이 올라간다고 해서 이게 확진자가 증가가 멈출 것이다 하는 것은 아마 바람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반가운 소식이 있는데요. 영국 명문 옥스퍼드대 연구진이 이르면 9월께 신종 바이러스, 지금 코로나19에 대한 백신 개발을 완료할 수 있을 것으로 내다봤다고 합니다. 상당히 고무적인 일이죠. 최대의 고비를 넘기고 있는 지금 특별히 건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포스트 코로나에 대해서 향후 전개될 그런 정치, 경제, 사회 상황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